안녕하세요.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하는 서민테크입니다. 저는 주식에 약 칠억 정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니콜라는 잡주도 하락할 때 매수하면 돈을 벌 수 있는지 궁금해서 소액 투자를 해봤는데 상폐 직전까지 갔습니다. 다시 회생해서 떡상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지금까지 상황으론 역시 잡주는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이라고 교훈을 주고 있어요. 리얼티 인컴과 피디아이는 시세 차익이 아닌 배당금을 받기 위해 투자한 거라 매도할 계획이 없어서 주가가 어떻게 되든지 관심이 없습니다. 배당주는 우하향만 안하고 배당만 잘 주면 그만입니다. 배당주에 투자하면서 주가가 상승하길 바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초보자이고 주식을 입문하기 위해 교육용으로 투자하는 것을 추천하나 돈을 제대로 불릴 목적으로 배당주에 투자하는 것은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해요. 배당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 것인지 시세 차익으로 돈을 불릴 것인지 중 하나를 선택해서 목적에 맞게 집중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면 이도저도 아닌 비효율적인 투자가 되기 때문에 애매모호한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저는 돈을 제대로 불리기 위해 성장주에도 투자하고 있는데요. 변동성을 잘 버티는 편이기 때문에 세 배 레버리지 상품이나 중소형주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중소형주 솔라엣지와 엑스피엘알은 처음으로 투자해본 것인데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보다 변동성이 더 심해서 변동성 끝판왕은 중소형주라는 걸 느낍니다. 대형주에서 시작해서 세 배 레버리지까지 주식 변동성에 대해 많이 적응되었기에 투자가 가능한 것이지 변동성이 약하신 분들은 중소형주는 가급적 안 하시길 바래요. 물론 저도 우량한 세 배 레버리지 상품 티큐큐큐랑 솔라엣지가 만약 둘 다 많이 하락한 상태였다면 당연히 티큐큐큐를 핵심 자산으로 두고 투자를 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솔라엣지를 매수할 때만 해도 이미 세 배 레버리지 에프엔지오로 수익률 오백 퍼센트 먹고 나온 상태였기 때문에 우량한 세 배 레버리지 상품들은 많이 상승한 상태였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더 많이 떨어진 저평가된 신재생에너지 종목들을 매수하게 된 것입니다. 솔라엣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상폐될 거다, 망했다라는 말이 많았지만 요즘 실적이 개선되며 흑자로 전환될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주가가 잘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보합이지만 태양광 종목들만 떡상하고 있어요. 물론 나스닥의 지수가 올라가야 지속적으로 더 오를 수 있을 거고 워낙 변동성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또 하락할 수는 있을 거라 봅니다. 세 배 레버리지 속슬도 조금씩 상승해주면서 상승 추세로 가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가장 수익률이 좋지 않은 엑스피엘알은 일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예상보다 죽을 썼더라고요. 그러나 워낙 주가가 악재에 선반영되어 있어서 주가에는 큰 변동이 없는 상태입니다. 솔라엣지도 실적이 안 좋은 구간이 있었지만 성장해본 우량한 기업이기 때문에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것처럼 엑스피엘알도 마찬가지로 시간만 지나면 현재가 가지고 있는 악재들을 해소하고 실적이 개선되면서 주가도 오를 거라고 봅니다. 결국 지나고 보면 악재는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싸게 수량을 모을 수 있는 시기는 전문가들이 안 좋다고 할 때이지 전문가들이 좋다고 할 때가 아니라는 것이죠.
솔라엣지의 실적이 흑자가 되고 전문가들이 솔라엣지에 대해 악재가 아닌 호재를 부를 땐 이미 주가는 많이 비싸진 상태일 것이기 때문이죠. 관세로 인해 계속 폭락할 줄 알았던 나스닥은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까지 하락했다가 어느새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했고 전고점까지는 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쯤 되니 더 폭락할 줄 알고 매수를 많이 못했던 사람들은 지금이라도 많이 매수해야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게 될 겁니다. 저는 주식 투자의 수익은 하락의 고통을 감내할 만큼 먹는다고 생각합니다. 나스닥이 폭락했을 때 더 하락할까봐 무서워서 매수를 많이 못하셨다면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그릇은 그 정도라고 생각해요. 처음 매수할 때 많은 돈을 넣지 못하신 이유가 분명 있으실 겁니다. 근데 그 이유가 단지 주가가 상승해서 투자 원칙을 바꿀 정도라면 주가가 하락할 때도 투자 원칙을 바꿀 확률이 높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수량이 부족하다면 지금이라도 매수하시는 게 좋지만 매수했다가 다시 하락하면 하락의 고통을 못 견뎌서 손절하실 게 보이기 때문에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여기서 더 폭락하더라도 현금을 만들어 꾸준히 추가 매수할 각오가 되시는 분들만 지금이라도 매수를 하시기 바래요. 그게 안 된다면 이번 구간에는 교육용으로 관전하시고 경험을 쌓아 다음 기회에 폭락이 왔을 때 잘 매수하셔서 그때 큰 수익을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개그맨 황현희 씨도 이천이십이 년 주식 초보 시절에 어떻게든 손해를 안 보려고 최저점까지 기다리고 매수를 하지 않았다가 그대로 상승하는 걸 경험한 후에는 어느 정도 하락했을 때 이제 매수를 하시더라고요. 이처럼 자신이 했던 투자 실수를 개선해서 접목시키다 보면 투자 실력이 늘어나고 투자 수익률도 늘어나는 것이지 한 번에 투자로 큰 돈을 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다가 나스닥이 또 한 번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수량을 못 모으신 분들은 처음 투자 원칙대로 수량을 늘리시면 됩니다. 수익보다 중요한 것은 하락할 때 매수하고 장기 투자하여 목표 수익률까지 수익을 얻어보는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그 경험을 한 번이라도 해봐야지 하락장에 매수할 수 있는 용기가 점점 늘어나고 수익률도 점점 늘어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